안녕하세요, 인디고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쓰레기 버리는 날이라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어, 정말 쉬운 쓰레기 버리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음, 신개념 쓰레기통 농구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어, 아주 아주 쉬운 농구 게임, 겁먹지 말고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어, 쓰레기 버리는 날 게임 시작. 그래픽이 굉장히 음, 깔끔하네요. 심플하면서. 음, 그러면은 쉬운 모드, 기본 모드, 하드 모드, 물음표까지 있네요. 그러면은 저는 또 이런 게임, 농구 게임 같은 거를 좋아하니까 쉬운 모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테이지 일, 인간이 가장 귀찮은 날은 쓰레기 버리는 날. 그럼 쓰레기를 버려볼까요? 그럼 힘을 모아서 쓰레기를 던져보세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힘을 모아서 밑으로 해서 던지면 되겠죠? <laughs> 왜 사람도 같이 날아가죠? 음, 너무 힘을 준 것 같아요, 방금은. 네. 그러면은 힘을 좀 조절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살짝만 해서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스테이지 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점프대에서 점프를 누르면은 되는 것 같죠? 좋아요. 그러면은 음, 힘을 줘서 앞에 점프대까지만 점프를 해주고요. 어, 하려고 했는데 바로 골인이 됐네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쓰레기마다 무게가 달라서 힘을 조절할 때 주의해주세요. 오십 킬로그램이라 했는데 음, 어느 정도 힘을 줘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많이 줘야 될 것 같죠? 왠지 느낌상 좋습니다. 이 폭탄은 뭐죠? 여덟 개? 음, 한번 눌러볼까요? 발사 후 위급할 때 폭탄을, 어, 아이템을 사용하세요. 뭔지는 모르겠네요. 그러면 일단은 힘을 좀 많이 줘서 이번에는 발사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어, 오십 킬로그램은 좀 많이 줘야 되네요. 좋습니다. 위기의 순간이 오면 폭탄을 쓰면은 구해줄 겁니다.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떨어지기 전에 폭탄을 누르면은 한번, 음, 세이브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면은, 어, 이번에는 돋보기를 날리네요. 좋습니다. 어, 방향도 랜덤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번 해보죠. 느낌상 이 정도 힘으로. 음, 너무 잘하는데요? 농구 게임을, 어, 좋습니다. 십칠 점 사 킬로그램. 이번에는 골인대도, 어, 움직이네요. 좋습니다. 우선은, 어, 느낌 한번 보죠. 이런 식으로. 안돼! 좋습니다. 스테이지가 실패를 하면은 밑으로 내려가네요. 음. 어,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군요. 음, 알겠어요. 좋습니다. 한번 스테이지 할 때마다, 스테이지 실패할 때마다 눈물을 머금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죠? 좋습니다. 게임 자체는 뭐 그래도 쉬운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자, 오 스테이지까지 왔고, 좋습니다. 그러면은 조금 힘을 좀 많이 줘서 한 번에 쉽죠? 자, 육 스테이지. 어, 이번에는 사과 십오 킬로그램이네요. 사과가 엄청 큰데, 어, 조금 위 각도로 해서 힘을 좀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해보죠. 어, 사십오 도 각도쯤에서 힘을 좀 많이 줘서 좋아요. 칠 스테이지까지 왔고, 냉장고 삼십 킬로그램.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좀 각도를 내려서 힘을 좀, 음, 중간 정도의 힘으로 한번 해보죠. 각도 내려서 중간 정도의 힘. 어림없죠? 음, 굉장히 무겁네요. 다시 하기. 그러면은 힘을 많이 줘서 해보겠습니다. 아까보다는 많은 힘으로 백 킬로그램짜리 자동차. 저 중간에 장애물에 개가 있네요. 강아지가 있는데, 음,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정도 느낌은 굉장히 힘을 다 줘야 될 것 같아요. 한번 그러면 풀 파워로 해서 날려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풀 파워로 해서 날려. 어, 이번에는 강아지 근처로 갈 때 블로킹 하니까 폭탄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효과가 있어야 될 텐데 말이죠. 그러면은 최대의 힘으로 해서 가까이 갔을 때 폭탄은 소용이 없네요. 음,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하, 알겠습니다. 이게 부딪혔을 때 한 번 더 클릭을 하면 이중 점프를 하게 되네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거의 최대의 힘으로 해서 부딪혔을 때 한 번 더 점프. 망했죠? 다시 한번 최대의 힘으로 가서 부딪혔을 때 점프. 좋습니다. 음, 강아지보다 조금 위로 맞아야 점프를, 이중 점프를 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보죠. 어림없죠? 이번엔 풀 파워로 해보겠습니다. 풀 파워로 발사해주고요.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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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망했죠? 보니까 오른쪽 상단 위에 곱하기 오라고 써있는데 저게 점프 가능 횟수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음, 다시 한번 느낌 한번 보도록 하죠. 풀 파워로 해서 점프, 점프, 점프. 좋습니다. 쉽죠? 이번엔 망치 일 킬로그램. 어, 일 킬로그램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굉장히 조금의 힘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짝만 톡. 쉽죠? 음, 게임 굉장히 재밌는데요. 여러가지 스테이지마다 장애물 요소도 게, 계속 새로운 게 나오고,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십 킬로그램, 어, 각도를 조금 오른쪽에 왔을 때 줘서 이 정도 힘으로 각도를 조금 해서 이 정도 힘으로 큰일 날 뻔했죠? 다시 하기. 어, 이번에는 각도를 해서 이 정도 힘으로. 좋습니다. 점프 피해주고요. 스테이지가 뒤로 가면 안 돼요. 차라리, 차라리 실패하는 게 낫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한번. 망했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힘으로 점프 좋습니다. 아, 이게 화면 밖까지 나갈 수가 있네요. 이번에는 왠지 저 분홍색이 음, 튕겨낼 것 같습니다. 부채꼴을 한번 그러면은 살짝 던져서 어떻게 작동하나 한번 해보죠. 그렇죠? 음, 좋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방금보다 힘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아까보다 더 센 힘으로 해서 좋습니다. 벌써 십이 스테이지까지 왔어요. 좋아요. 이번에는 스테이지가 좀 기네요. 음, 음, 저 네 번째까지 던져야 되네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엔 장애물이 많으니까 폭탄을 항시 준비를 하고 던질 수 있도록 해볼게요. 쉽죠? 음, 이번에도 분홍색 탱탱볼이 있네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 정도 힘으로 점프, 점프. 좋습니다. 어, 이번에는 굉장히 아까보다 더 기네요. 음, 십이 미터라고 나오는데, 음, 한번 던져서 느낌 한번 보죠. 가볍게 던져주고요. 점프, 점프, 점프. 좋습니다. 음, 잘못 던져도 점프만 좀 잘 눌러주면은 쉽게 골인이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저 가운데 있는 물고기는 아까 그 강아지처럼 왠지 방해를 할 것 같은데 똥이 오십 킬로그램이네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좀 세게 던져 보도록 할게요. 어, 뜬금없죠? 음, 무슨 고양이 마리오도 아니고 갑자기, 어, 게임 장르가 살짝 이상해진 것 같은데 한번 그러면 이점, 이번에는 밑으로 던져야 될 것 같아요. 저 장애물을 피해서 밑에 있을 때 점프, 점프, 망했, 점프. 폭탄을 순발력 있게 폭탄을 써주면은 위기를 피해갈 수 있습니다. 좋아요. 이번엔 조금 힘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아까는 조금만 줬는데 이번에는 밑으로 해서 힘을 좀 많이 줘서 좋습니다. 망했죠?
밑에 있을 때 조금 힘을 세게 해줘서 좋습니다. <laughs> 굉장히 위험할 뻔했어요. 그러면은 이번엔 힘을 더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밑에 있을 때 힘을 좀 많이 줘서 어림없죠? 좋습니다. 힘을 풀 파워로 줄게요, 이번에. 성공! 좋습니다. 어, 이번에 또 분홍색 탱탱볼이 나왔죠? 좋습니다. 일단 분홍색을 맞춰야 되니까 좋아요. 다시 돌아왔죠? 이번엔 좀 밑으로 해서 밑에를 맞추고 어느 정도를 가나 한번 볼게요. 밑에 올 때 이 정도 힘으로. 아쉽죠? 아쉽습니다. 아, 이번에는 힘을 조금 더 많이 주면 될 것 같아요. 밑에서 아까보다 조금 더 센 힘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 게임은 예전에 포트리스 굉장히 유저였다면 잘 하실 것 같아요. 예전에 빨콩이나 뭐 그런 거 맞출 때처럼 각도를 잘 계산해서 밑에 올 때 조금만 더 센 힘으로 하면 망했죠? 커피잔이 뒤집어졌네요. 밑에서 조금 위로 올려서 해보겠습니다. 조금 위로 올려서 이 정도의 힘으로. 지금 열 번째 정도 도전인 것 같아요. 음, 이번에는 망한 것 같죠? 처음부터? 어? 좋습니다. 쉽죠? 자, 십칠 스테이지까지 왔어요. 자, 이번엔 딱 중간에 있는 홀인 지점이 있네요. 좋습니다. 일 킬로그램이라서 굉장히 살짝 눌러야, 어, 눌러도 날아갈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저 정도 위치라면, 음, 조금 각도를 올려서 이 정도 힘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살짝만 던져서, 저는 분명히 살짝 던진 것 같은데 더 살짝 던져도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더 살짝 한번 눌러볼게요.
점프, 점프! 좋습니다. 십팔 스테이지까지 왔죠? 좋습니다. 이번에는 음, 어느 쪽으로 던져야 될까요? 왠지 사람들은 오른쪽을 향해서 던져야 되지 않을까. 오른쪽으로 쓰레기통이 기울어져 있죠? 하지만 저는 왼쪽으로 던지겠습니다. 이게 바로 개발자의 심리를 뚫어보는 거겠죠? 그러면은 왼쪽으로 올 때 한번 힘을 좀 세게 줘서 좋습니다. 어, 왼쪽으로 던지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음, 조금 위로 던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위로, 위를 향해서 안 돼, 안 돼. 아, 좋습니다. 좋아요. 오른쪽으로 던지죠? 음, 왼쪽이 맞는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을 맞춰서 음, 오른쪽이었네요. 음, 그, 네, 좋습니다. <laughs> 오른쪽이었네요. 음, 좋아요. 이번에는 맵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역시 정가운데에 있고요. 십이 킬로그램. 한번 느낌만 한번 봐야겠죠? 한 번에 쉽죠? 드디어 마지막 이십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네, 웬 돼지, 어, 이모티콘이 있죠? 좋습니다. 십칠 킬로그램이네요. 어, 이번에는 쓰레기통이 굉장히 작은데 저곳에 꼬리는 시켜야 돼요. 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제가 볼 때는 화면을 좀 넘어서 마이너스 이 쪽으로 간 다음에 점프를 조금 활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힘을 좀 많이 줘서 화면 밖으로 좀 나가 보겠습니다. 힘을 좀 많이 줘서 화면 밖으로 우선 나가고요. 점프. 쉽죠? 좋습니다. 쉬운 모드 다 클리어 했습니다. 아, 이 지옥 같은 게임을 만든 사람, 쉬운 게임이라고 소개를 해놓고 엔딩은 지옥 같은 게임이라고. 드디어 진실을 말하네요. 좋습니다.
음, 저를 괴롭히던 강아지도 나오고요. 망치, 여러가지 나오네요. 여러가지를 버렸군요. 게임 총 플레이 시간 삼십사 분, 뒤로 간 횟수 열아홉 번, 폭탄 아이템 사용 여덟 번 했고요. 어, 집에 간 횟수, 비행기 아이템 사용, 저런 것도 있었네요. 삼십 분 만에 쉬운 모드 모두 클리어. 쓰레기 버리는 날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